자, x가 요런 범위이고 로그 x의 소수 부분과, 그러니까 로그 a의 소수 부분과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합이 일일 때 라고 했어. 자, 그러면은 로그 a를 어떤 정수 플러스 알파, 로그 b를 어떤 정수 플러스 베타 이렇게 썼을 때 지금 a의 소수 부분과 로그 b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다라는 거는 얘네들의 합이 일이라는 거지. 이제 그 내용을 표현하기 위해서 덧셈을 해야겠지. 그래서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m 더하기 n 더하기 일이 되고, 그래서 이거는 정수다. 이런 식으로 풀게 돼. 근데 내가 아까 농담처럼 이제 명제 얘기를 하겠다 그랬잖아. 이게 명제에서 필요 충분 조건 그리고 그냥 그냥 충분 조건 그 차이. 그러니까 충분 조건인데 필요 조건도 되느냐 아니냐가 결정하는 거잖아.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. 어, 요 내용 소수 부분, 소, 소수 부분끼리의 합이 일이다라는 거를 조건 P라고 보고, 요 내용 요거를 Q라고 봤을 때 이거를 이용해서 얘를 유도했지. 그러니까 분명히 P이면 Q이다가 성립하는 건 맞아. 그러니까 이거이면 이거야. 근데 거꾸로가 되느냐야. 로그 A와 로그 B의 합이 정수인데 그걸 갖고 이렇다고 볼 수 있느냐? 아닌 경우가 있어. 아닌 경우. 아닌 경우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자체가 정수고 이 자체가 정수인 거. 그러니까 소수 부분이 빵인 거. 둘 다 소수 부분이 빵인 게 있지. 그럼 합해도 정수잖아? 근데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라고는 할 수 없지. 예, 그 얘기를 내가 그냥 지어낸 게 아니라 여기 주의 요 내용 먼저 봐봐. 거기 한번 읽어봐봐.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조심해야 돼. 조심해야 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, 지금 여기 상용로그 얘기만이 아니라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. 음, 루트 x가 어, 삼이다 라는 걸 갖고 보통 어, 잠깐만 잠깐 이거 말고 딴 거로 해야겠다. 아, 좋은 예제가 하나 생각났어. 어, 루트 x 플러스 일이 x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걸 푼, 푼다고 쳐봐. 푼다고 치면은 양변을 제곱하지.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x제곱 이렇게 나왔어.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넘겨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빵, x는 영 또는 삼. 이렇게 풀면 틀린다는 거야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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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왔지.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그냥 충분 조건과 필요 충분 조건 그 관계가 있어. 요 등식을 P라고 하고 요 제곱해서 만든 요 등식을 Q라고 하면은 P이면 Q이다는 성립해. 근데 이 거꾸로가 안 되는 거야.
그러게.
뭐냐면은 어, A는 B이다를 가지고 양변 제곱했잖아.
오야.
그러면은 편의상, 그러니까 루트 때문에 계산의 편의상 제곱을 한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쪽은 성립해. 근데 이 역으로는 성립하지 않지.
음.
그러니까 계산의 편의상 제곱을 하고 등등 그런 걸 할 때 항상, 그러니까 얘랑 얘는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이걸 풀어서 나온 이, 이거야. 그러니까 여, 얘가 이걸 보장하지 못한다는 거지. 그래서 넣어봐서 되는 것만 찾아내야 돼. 응? 그리고 이런 거 니네가 처음 보는 게 아니야, 사실은. 수원에서 이런 거 다뤘어. 이거의 그 근을 구하려면은 이걸 그래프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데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지. 근데 계산상으로 한 건 뭐냐면은 요렇게 해서 얘까지 같이 나와버린 거야.
아,
제곱을 하면서. 그래서 이런 데서도 이제 충, 그냥 충분 조건과 필요 충분 조건의 차이. 그래서 제곱하거나 뭐, 뭐 양변에 뭘 곱하거나 그런 거 할 때 조심해야 된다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요런 내용이 어, 어디쯤 되나? 특히 이과생은 저기 그 나중에 무연근 뭐 이런 식으로 배울 수도 있어. 교과서에서 약간 삭제된 것 같긴 한데 알아놓으면 좋아. 자, 아무튼 그 얘기는 좀, 좀 사이, 사이드 얘기고, 어, 그냥 막바로 요, 요 문제를 다루자. 이제 요거와 요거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둘을 합해서 정수다 라는 쪽으로 갈 거야. 그런데 방금 내가 설명한 방식은 요쪽에 해당해. 다른 풀이. 요거의 소수 부분과 요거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므로 합해서 합해서 합한 놈이 정수가 된다라고 했고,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아까 그 필요충분 관계, 이, 이것이면 이것이다가 성립하지만 거꾸로는 성립 안 하기 때문에 요거 확인해야 된다 그랬어. 그래서 어쨌든 정수가 된다. 그래서 요 범위에서 로그 x가 이러니까 이게 정수가 되려면은 그 걔가 가능한 정수는 사하고 오, 사하고 오 두 가지고, 그때 로그의 값, 로그 x의 값이 요거 요거고, 그래서 x가 요거 또는 요거다. 여기서 사실은 그, 그냥 끝낸 게 아니라 걔네들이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 되는 거를 확인은 해줘야 돼. 확인하는 거는 여기서 언급했듯이 얘랑 얘가 둘 다 정수인 것만 아니면 되지. 둘 다 정수이면 이제 빠그러지는 거잖아. 근데 딱 봐도 정수는 아니잖아. 로그 x를 했을 때 삼분의 사가 나오잖아. 어. 예, 그래서 괜찮다라고 이제 확인 과정은 필요해. 근데 이게 기본 풀이가 아니고 다른 풀이로 나온 이유. 이제 기본 풀이는 보통 이런 식으로들 많이 설명을 해. 좀 귀찮아. 설명도 길고. 설명도 긴데, 어, 요 방식이 껄끄러워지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. 그러니까 요거, 요거 체크해야 되는 것도 있고, 그거 말고도 좀 귀찮은 경우들이 생겨. 그러니까 문제가 조금 귀찮아질 때가 있어. 그러니까 원론적인 방식이 아닌 거야, 이거는. 야, 약간의 요령이야. 이 위에 거는 쓰는 과정은 굉장히 귀찮은데 이게 원론적으로는 좀 더 안전해. 그래서 이걸 보여줄 거야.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다 라고 했을 때 요 범위에서부터 먼저 로그 X를 만들어. 예, 로그 X가 일 플러스 알파가 되고, 지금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알파는 이렇게 잡아놓은 거고, 그 다음에 로그 X제곱을 만들어. 계산했어. 이 플러스 이 알파가 됐어. 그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요 녀석의 소수 부분과 요 녀석의 소수 부분을 더해서 뭔가를 할 건데, 이걸 소수 부분이라고 주장할 수 있느냐라는 거야. 그걸 함부로 주장을 못 한다는 거야. 왜 그런지 알겠지? 알파가 영에서 일 범위이기 때문에 이 알파가 영에서 이 범위야. 그러니까 얘가 일 이상이 될 때랑 이 알파가 일 이상이 될 때랑 일보다 작을 때로 갈라서 풀어야 돼. 그래서 요럴 때와 요럴 때로 가른 게 된 거야. 그러니까 가르는 기준이 이거야. 그러니까 이, 여기서 소수 부분을 뽑아내기 위한 거야. 소수 부분을 뽑아내기 위해서 이 알파가 일보다 작아서, 이 알파가 일보다 작아서, 그러니까 그래서 이 자체가 소수 부분이 될 때, 그때는 요렇게 요렇게 더해서 일, 그러니까 삼 알파가 일 이렇게 되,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알파가 일 이상이 돼버릴 때, 그럼 여기서 일 요쪽에다 주고 일 뺀 게 소수 부분이 되지. 그래서 소수 부분이 요거다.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는 일이다 해서 삼 알파가 어, 알파를 구하는 거야. 이게 좀 더 원론적이고, 여기서는 아까처럼 뭐 필요, 필요 조건이냐 그 저 체크해야 되고 거꾸로 체크하고 그런 필요가 없는 거야. 음, 구간별로 잘라서 한 거야. 이게 더 안전해. 근데 계산은 귀찮아, 솔직히. 안전하, 안전하고 이쪽 방식을 이제 권하는 이유는, 이거는 이 두 번째 방식은 이 거꾸로 체크하는 거, 사실 이, 이 문제집에서도 거꾸로 체크하는 부분을 생략했지. 해야 되는데 생략한 거거든. 만약에 이제 서술형에서 이렇게 썼다. 감점할 수 있어.
체크 안 했다고?
어. 이게 문제집에 있는 풀이지만 요거 그대로 서술형에 제출하면 요거는 감점할 수 있는 거야.
음.
그래서 요, 물론 이 저자도 그걸 모르고 쓴 건 아니지. 이게 서술형으로 쓰, 썼다기보다 그냥 풀이만 쓴, 다른 풀이로 이제 추가적으로 쓰다 보니까, 그리고 밑에다 어차피 이것도 언급해 놨으니까 그냥 빼먹은 것 같은데, 서술형에선 이런 거 놓치면 안 돼. 감점이야. 그런데 그런 부분을 놓치기가 딱 좋겠지. 그렇잖아. 놓치기가 딱 좋기 때문에 이거는 요령으로 그냥 좀 빠르게 계산하고 싶을 때, 또는 일 번 방식으로 풀고 나서 이걸로 검산할 때, 예, 그런 식으로 써먹으면 좋아. 유제 풀어보시죠.